디자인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는 크고 당당한 차체 비율을 바탕으로 미래지향적인 라인을 구현하였다. 전면부는 넓게 뻗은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대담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준다. 측면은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긴 휠베이스가 강조되어 안정적이고 역동적인 비율을 보여준다. 후면부는 수평형 엘이디 테일램프와 단정한 디테일이 어우러져 정제된 이미지를 완성한다. 공기역학적 설계와 매끈한 표면 처리 덕분에 디자인은 단순히 아름다움에 머무르지 않고 연비와 주행 효율성에도 기여한다. 실내는 고급감과 첨단 기술이 동시에 반영되어 있다. 대시보드는 수평적 레이아웃으로 설계되어 개방감을 제공하며 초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이어져 미래적인 분위기를 만든다. 프리미엄 가죽 소재와 세심한 마감은 고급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품격을 드러낸다. 또한 삼 열 좌석 구조로 다양한 공간 활용이 가능하며 넉넉한 적재 용량은 장거리 여행이나 가족 단위의 사용에 최적화되어 있다. 최신 공조 시스템과 편리한 수납 공간은 일상적인 편안함을 더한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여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혔다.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강화된 가솔린 및 디젤 엔진은 안정적인 힘과 정숙한 주행을 지원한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향상된 서스펜션 구조는 험로와 고속 주행에서 모두 안정적인 주행감을 보장한다. 정교한 변속기와 최적화된 엔진 세팅은 가속 응답성과 연비 모두에서 균형 잡힌 성능을 발휘한다. 안전 사양에서는 기아의 최신 기술이 아낌없이 적용되었다. 고급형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와 차로 변경 보조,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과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혹은 옵션으로 탑재되어 있다. 강화된 차체 구조와 에어백 시스템은 충돌 시 탑승자를 최대한 보호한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주차 보조 기능은 도심 환경에서 편의성과 안전을 동시에 제공한다. 시장 포지션과 가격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는 글로벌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된다. 동급 경쟁 모델인 현대 산타페, 토요타 하이랜더, 혼다 파일럿 등과 비교해 가격 대비 성능과 기술 사양이 뛰어나며 다양한 소비자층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균형 잡힌 구성을 제공한다. 특히 하이브리드 및 친환경 옵션을 확대함으로써 환경 규제가 강화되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는 디자인과 실내 공간 성능과 안전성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델이다. 이는 단순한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넘어 첨단 기술과 프리미엄 감각을 겸비한 글로벌 전략형 에스유브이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기아는 이번 모델을 통해 중형 SUV 시장에서 더욱 확고한 입지를 다질 것이며 소비자들에게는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로서 선택될 가능성이 크다.